네.
아, 근데 아까 대기실에서 봤는데 몸이 좀 사기예요, 진짜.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. 근데 형하고 무슨 곡을 할지 진짜 무엇을 해야 할지 되게 고민하던 찰나에
네, 무엇을 해야 할까요, 우리? 아,
아, 무엇을 해야 하지? 도저히 알 수가 없네요. 네, 어쨌든
여러분, 네, 민석이의 이런 모든 모습은 다 거짓입니다, 여러분.
원래 집에서는 다리 꼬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책 한 장씩 넘기면서 오늘의 좋은 구절. 네.
우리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지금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을 위한 콜라보레이션 무대 What did I do?
<laughs> 아니요, 내가 뭘 했어가 되는 건데.
맞아요? 아니에요? 아, 그래요?
그럼 영어로는 What should I do가 있겠죠?
아, What should I do?
Should 아시겠죠? Should.
그러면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 대충 아시겠죠? 무엇을 해야 할까 이어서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무엇을 해야 할까? 걱정은 하지 마요. 지금까지도 별일 없이 잘 지내왔잖아요. 무엇을 해야 할까? 걱정은 하지 마요. 항상 즐겁게 최선을 다하며 잘 되어 왔잖아요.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좋겠어요. 무엇을 하고 싶은지는 잘 알고 있을 거예요. 불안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즐겁게 나아가줘요.
무엇을 해야 할까? 걱정은 하지 마요. 지난 날들도 견뎌왔기에 오늘이 있잖아요.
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이 웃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좋겠어요. 무엇을 하고 싶은지는 잘 알고 있을 거예요. 불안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즐겁게 나아가줘요. 그대가 하고 싶은 일 모두 잘 될 거예요. 조금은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
나아가줘요.